구약성경 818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절이니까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아멘. 저는 오늘 읽어드릴 시편 23편 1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있어 어떤 의미입니까? 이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갑자기 180도 변화를 통해서 삶의 태도나 습관이 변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뒤돌아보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저희가 이제 제가 딸을 낳았을 때입니다. 첫 딸을 낳았을 때. 이제 처음 딸을 낳았다라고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커서 놀랐고, 두 번째는 너무 저를 똑같이 닮아서 놀랐습니다. 또 그래서 한편으로 걱정이 됐죠. 아, 나처럼 되면 안 되는데, 만약에 몸이 나처럼 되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그렇게 되지 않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 딸을 보는 순간, 아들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어떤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어떤 책임감이냐면 이런 거였습니다. 내가 정말 부자 아버지, 성공한 아버지가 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정말 딸이나 내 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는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하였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어찌하든지 두 자녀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가 되려고 노력을 했고, 또 그러한 노력을 통해서 또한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저희 인생에 굉장한 중요한 의미로 다가온 거지요. 굉장한 중요한 의미로 다가왔기 때문에 그 자녀들로 인해서 제 삶이 변화되고 태도가 변화되고 습관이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인격적인 성숙과 삶의 성장을 이룰 수가 있었다라고 저는 뒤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에 있어, 신앙에 있어 하나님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계시느냐가 여러분의 삶의 신앙의 태도와 습관을 결정하는 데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삶의 중요한 의미로 받아들여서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에는 반드시 성장과 성숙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정말 중요한 의미가 되셔서 내가 그분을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열매가 나타나고 성장과 성숙의 단계로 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요, 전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삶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 관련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내 사고대로, 내 방식대로 살아가다 보면 결국 믿음에서 멀어지게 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과는 점점 멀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어떠한 의미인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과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어떠한 의미로 계셔야 하는가에 대하여 살펴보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목자가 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시편입니다. 이것도 다윗이 노년, 나이가 먹었을 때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기록한 것이 시편 23편입니다. 근데 자신이 자신의 삶을 다 뒤돌아보니까 하나님과의 자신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고, 그러면서 내린 결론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목자가 되셨고 나는 그의 양이 되었다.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목자로 자신의 삶을 이끄시고 또한 축복하시고 또한 채워주신 은혜에 대해서 또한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러분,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요, 그리 강하지가 않아요. 그렇잖아요? 양이라고 하는 동물이 뭐 강력한 뿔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강력한 이빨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뭐 초식 동물이지만 코끼리처럼 뭐 강력한 힘이 있는 것도 아니죠. 그렇다고 뭐 다른 초식 동물처럼 빠른 걸음을 가지고 있는 동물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만일 그 양이 혼자 던져진다라고 하면 양은 혼자 스스로 생존을 할 수가 없는 동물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목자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목자의 도움을 받으면 양상은 달라집니다. 아무리 최악도 맹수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철저히 목자의 보호심을 통하여 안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참 인생 사는 거 쉽지 않다는 겁니다. 살아보니까 참 인생을 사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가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나에게 멘토가 있었으면, 나에게 후원자가 있었으면, 물론 하나님도 계시지만요. 저는 19살 때 아버님이 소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이북에서 넘어오셔서 어찌 보면 제 인생에 멘토가 없었습니다. 전혀 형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스스로, 어머님이 계셨지만 제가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하고 모든 것을 주도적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가끔 뒤돌아볼 때, 아, 나에게 좋은 멘토가 있었으면, 나에게 좋은 리더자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목회를 보면요, 아우, 저는 진짜 맨 땅에 헤딩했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정말 아파트 대출 받아서 그냥 개척을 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 주변에 보면 큰 교회 도움을 받아서 개척한 동기나 후배도 있고 또 큰 교회 청빙 받아서 간 후배도 있습니다. 목회가 훨씬 더 좀 제가 했던 목회 과정보다 훨씬 쉽고 용이하게 목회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나에게 좋은 멘토가 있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이 힘들고 인생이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목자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하나님의 양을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가 넉넉히 채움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목자로 우리를 양으로 인식할 때 그 관계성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선순위 무엇이냐면 항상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을 쫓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절 5절에 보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불러 각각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양이 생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목자의 음성을 따라 그 목자의 음성을 쫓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목사님 한 분이요, 호주에 여행을 하셨는데 하루는 이렇게 길을 가는데요, 그 목초지가 엄청 넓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뭐 그렇게 국토가 넓지 않으니까 보니까 양이 수백 마리가 그 목초지에 모여서 풀을 뜯어먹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물어보니까 주인이 여러 명이래요. 양들은 한 무리인데, 수백 마리의 양의 무리는 한 무리인데 주인은 여러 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쓸데없는 걱정을 한 거예요. 아니, 저렇게 양이 섞여 있으면 주인이 자기 양을 어떻게 구별해내지? 그래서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이 목자들이 그냥 걱정하지 말라고, 신경도 쓰지 말라고 이런 투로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목사님 너무 그게 어떻게 될까 궁금해서 기다렸대요. 근데 저녁 때쯤 되니까 각각의 그 주인들, 목자들이 어떤 자신만의 목소리로 소리를 지르니까 그 자신의 양들이 그 주인을 쫓아가더라는 거야. A를 쫓아, B를 쫓아, C를 쫓아, D를 쫓아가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양들이 구별되어서 그 주인을 쫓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나의 삶의 목자로 모시며 살아가는 성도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을 쫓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요, 나의 생각이나 마음의 소리를 내려놓고 과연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고 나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음성이 무엇인가를 분별하여 그 음성을 쫓아 살아갈 때 다윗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반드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느냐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음성 가운데 순종해야 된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간절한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보니까요, 저는 이제 경제에 대한 관심이 좀 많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한국 경제라든지 경제에 대한 관심이 많은 이제 그쪽에 대한 내용을 많이 듣는데, 어떤 유튜브가 어떤 경제 또 투자 뭐 여러 가지 강의를 한다라고 올렸는데, 제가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순식간에 그 강의가 그냥 완판이 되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 강사가 이야기하기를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이상한 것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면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말을 해도 전혀 다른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도 보면 내가 강의할 때 그냥 그 강의를 집중해서 잘 들은 사람들이 올바른 것을 선택하고 결정해서 그래도 잘 성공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똑같은 강의를 들어도 강의에 집중하느냐 집중하지 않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전혀 다르게 나타나게 되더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기 위한 갈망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 여러분 아침마다 시시각각으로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갈망합니다 라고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 속에 있는 탐심이나 걱정이나 염려나 판단이나 고집이나 교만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속에 내 자아가 살아있고 고집이 살아있고 교만이 살아있고 아집이 살아있으면 항상 하나님의 음성이 굴곡을 이게 잘못 들릴 때가 많습니다. 왜곡되어질 때가 많아요. 저도 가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데 그냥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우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 사역할 때 제가 가장 많이 상담받은 것이, 제가 청년 사역할 때 가장 많이 상담을 받은 것이 연애 상담이었어요. 제가 아주 괴로웠습니다. 왜? 저도 연애를 별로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제가 힘들었어요. 우리 집사람이 첫사랑이자 끝사랑입니다. <laughs> 근데 한 청년이, 남자 청년이 오더니 갑자기 하나님께서 어떤 자매를 자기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알기로는 그 자매를 딴 남자 좋아하는데, 아니 그 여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너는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더니 하나님께서 그 자매를 이렇게 볼 때마다 마음 막 기쁨이 흘러 넘치게 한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음성입니까? 자기가 좋아해서 기뻐하는 것이죠. 아니다. 그거는 음성을 네가 잘못 들은 것이다. 이렇게 제가 타이른 적이 있습니다. 이 왜곡이 돼요. 내 안에 자아가 있고 고집이 있고 나의 잘못된 판단이나 감정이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더라도 그 음성이 왜곡되어져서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느 분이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마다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또 통증이 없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주셔서 제가 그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인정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겁니다. 근데 이분은 끊임없이 부정하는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니? 아이고, 제가 통증이 있는 걸로 봐서 수술이 잘못됐다. 너무 통증이 오래 간다. 매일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병고침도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니까 감사가 아니라 원망으로 인해서 인생 가운데 큰 어려움을 겪게 되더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여 그 음성을 쫓아 살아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푸른 물가, 쉴만한 물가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집을 피워서 잘못된 길을 걸어가니까 인생이 힘든 것이지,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 길로 쫓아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시며 은혜와 능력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항상 하나님을 나의 삶의 목자로 인정하시고 그 음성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15장 2절 읽습니다. 시작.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이다. 이게 모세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가 나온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이르게 되자 애굽 군대가 쫓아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탄식하고 울부짖으며 부정적인 말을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명령하셔서 그 지팡이로 그 홍해를 향하여 들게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홍해 바다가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점점 갈라지기 시작하더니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사 그 육지가 땅처럼 평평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육지와 같이 건넜습니다. 근데 그를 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그 바다에 다 수장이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놀라운 광경을 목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심을 인정한 것입니다. 무기도 변변한 것이 없고 이 광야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힘이 되어 주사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신 것에 대하여 감사의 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일이 있어갖고 여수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KTX를 타고. 아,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KTX를 타고 가는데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그냥 2시간 반 만에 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가 KTX를 타고 가면서 아유, 그래도 조금 더 여수에 도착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여 그 KTX 기차 안에서 계속 뛰고 좀 빨리 가야 되겠다고 막 왔다 갔다 하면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이게 정신 나간 사람으로 보지 않겠습니까? 아니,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알아서 여수까지 그냥 빠른 시간에 이동하게 해주는데 그걸 내가 하겠다고 그렇게 움직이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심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은 자꾸 내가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과 지혜를 통하여 우리의 삶에 높아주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이 부족합니까? 그럼 구하십시오. 지혜가 부족한 자에게 꾸짖지 아니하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내가 그 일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나의 힘 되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충분히 그러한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입니다. 타고난 능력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이 그 고난과 환난 가운데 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인가? 그의 믿음이지요. 어떠한 믿음이냐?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능력을 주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은, 그리고 능력을 주셨던 하나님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이 분명히 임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높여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이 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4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가 나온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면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근데 시드기야 왕이나 거짓 선지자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믿지 않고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대적하다가 완전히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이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을 보면, 환경을 보면 전혀 기대와 소망이 없는 거죠. 그러나 예레미야는 믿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기업이 되어 주사 다시 회복케 하시고 다시 풍성케 하실 것을 믿었던 거죠. 그래서 의심하지 아니하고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되었던 겁니다. 민수기 18장 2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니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여호수아가 그 이스라엘 땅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할 때 레위 지파만 기업이 없었습니다. 땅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친히 내가 너희 지파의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레위 지파에게 모든 필요를 채워 주셨던 거죠.
그럼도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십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를 부요케 하시며 우리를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예수 그리스도는 부유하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유하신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능력을 위하여 그 낮아지고 천대받게 되신 이유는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 이미 부유하게 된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비록 가진 것이 없어 지금 당장 없다 할지라도 성경에 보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인 것입니다. 우리를 부요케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부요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지금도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그리고 유대 교인들은 모세 율법, 모세 오경만을 믿죠. 그런데 이 세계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 민족의 인구수가 세계 인구에 비해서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지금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국가는 굉장히 땅도 좁고 인구수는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런데 연구를 해보니까요, 세계 부호들, 그러니까 인정하는 세계 부자들 가운데 40%가 유대인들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 그 인구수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부자들이 많다라는 거죠. 연구에 따르면 왜 그럴까? 어떻게 유대인들이 그렇게 세계 경제의 중심이 되고 많은 부호들이 탄생하는 걸까? 라는 것을 연구해 보다가 한 학자가 재미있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세계 어떤 민족도 가지지 못한 사상이 있다는 겁니다. 사상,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선민사상입니다. 선민사상. 하나님께서 이 세계 모든 만물 중에서 오직 자신의 민족만을 구별하여 세우셨다라는 이 선민사상이 유독 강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주인이 되시고 자신들에게 부요케 하신다라는 그 선민사상에 기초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절대 절망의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좋은 아이디어를 통하여 그렇게 부를 축적할 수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보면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주장입니다. 어떤 특별한 선민의식을 통해서 부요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들을 통해서 기업이 되게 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여 주셨던 거죠. 어느 사업을 하시는 장로님이요, 항상 누가 물어보면 사업은 어떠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 장로님은요, 항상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의 별명이 좋습니다 사장입니다. 좋습니다 사장. 이렇게 말하기 쉽지 않아요. 제가 사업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여쭤보면, 아, 요즘 좀 어떠세요? 그러면 매일 죽겠습니다, 힘듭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잘 됩니다, 좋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을 거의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장로님은 항상 좋습니다, 좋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장로님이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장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이죠. 또 이 사업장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래서 기업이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이 사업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낼 것을 믿기 때문에 자신은 염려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능히 도우사 이 기업이 성장케 하셨고 불안 가운데서도 실적을 낼 수 있게 해주셨다라고 간증을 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기업이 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어찌 보면 하나님 우리 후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현실을 보면 막막하고 현실을 보면 희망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이 되심을 믿고 꿈을 꿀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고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오히려 축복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 되심을 믿고 항상 긍정적인 믿음과 선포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습관이 된 사람들이 많아요. 맨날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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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매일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인생에 축복이 임하지 않습니다. 없어도 있게 될 것을 믿고 나는 풍족하다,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심으로 나는 풍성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업 되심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하고 인정하고 의미를 부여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이 되심을 고백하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144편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나의 사랑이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 제가 정말 며칠 전에 오랜만에 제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친구들이고 같은 동네에서 살았던 거의 50년 지기입니다. 50년 지기. 엄청 친하죠. 지금 몇 년 만에 전화 통화를 해도 마치 어저께 만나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그렇게 친한 친구들입니다. 근데 직접 이렇게 대면해서 만나지는 못하다가 하도 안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나가서 우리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보니까 한 10년의 갭이 있더라고요. 만났는데 제가 하도 안 나가니까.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꼭 만나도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이러니까 저는 예배를 비울 수가 없으니까 못 나갔죠. 근데 이 친구들이 나를 보더니 막 핀잔을 주는 거예요. 너만 안 나왔다고 막 이제 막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친구들이 또 막 오랜만에 만나도 자기들끼리 술 한잔 하더니 이제 임 목사, 임 목사 이러다가 이제 술 한 잔들 들어가니까 이제 알딸딸 하더니 이제 제 옛날 별명을 막 부르는 겁니다. 제 옛날 별명이 떡판이었거든요. 떡판. 아이, 떡판 말이야. 너 옛날에 어쩌고. 근데 이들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아니, 결혼하기 전에는 매일 우리를 꼬셔내서 그렇게 놀러 다니고 그렇게 하더니 어떻게 결혼하더니 어떻게 한 번도 그렇게 나오지도 않고 놀러 가자는 말도 안 하고 그러느냐. 우리끼리 이렇게 놀러도 가고 골프도 치는데 너는 그렇게 집 밖에 모르냐. 이렇게 이제 핀잔을 주는 거죠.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첫 번째, 제가 목회하기 때문에 바빠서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서 그 친구들과 만나는 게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저희 집사람과 저희 아이들하고 노느라고 그들을 만나서 놀 시간이 없었습니다. 저는 결혼하면서 가정을 이루면서 결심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가족에게 집중하자. 내가 정말 우리 가족에게 집중하자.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아내에게 집중하자. 그래서 그들에게 수고와 헌신과 사랑의 희생을 쏟아놓자라고 하는 것이 제가 결혼하면서 가진 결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에게 집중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집중할 수 있었던 시간이나 기회가 없었던 거죠. 그들 입장에서 보면 슬퍼할 수도 있고 낙심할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 보면 가족을 먼저 살아가는 것이 또 가족을 위해서 희생과 수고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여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도 후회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 또 그래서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셨던 거죠. 결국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의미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르게 표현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한 분만 살아계신 것처럼 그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온전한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께 섬김의 본을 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와 노력도 없다면 그러한 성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되 무거운 짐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의 기쁜 사랑의 은혜로 깨달아 감사하면서 넉넉히 이기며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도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나의 사랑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질문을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던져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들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현재 여러분에게 있어 하나님은 어떠한 의미십니까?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 존재가 나에게 어떠한 의미로 자리 잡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에서 중요한 의미가 되십니까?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항상 하나님이 나의 삶에 중요한 의미가 되셔서 나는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래서 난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쫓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십니다. 나는 그 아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라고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 되십니다. 비록 나의 삶에 어렵고 또한 여러 가지 궁피와 환경에 몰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반드시 나의 기업이 되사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사랑이 되십니다. 하나님 나의 전부가 되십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고 소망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심으로 다윗이 경험했던 그러한 하나님을 매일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